안녕하세요, 현명한 도씨입니다. 오늘은 CU에서 나온 마라크림파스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마라가 처음에는 맛이 없었는데 요즘은 그냥 미친듯이 땡기더라고요. 완벽한 음식이 됐어요, 저한테. 물론 마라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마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마라 좋아하는 쪽이기 때문에 바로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지금 CU에서 1월 이벤트로 해서 2+1 해서 살 수 있고요. 한 개당 3,800원 해서 7,600원에 구입하였습니다. 하나는 지금 바로 그때 사자말자 바로 뺏겼고요. <laughs> 이 마라가 알싸한 그런 맛이 되게 좋거든요. 거기에 크림 파스타라고 생각하니까 솔직히 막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어울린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이상한 조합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크림에 마라 향이 잘 섞인다고 생각을 하면 또 그건 나름대로 괜찮을 것 같기 때문에 일단 기대는 되는 편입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준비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해봤습니다. 마라향 자체는 확실하게 납니다. 제 코를 찌르는 이 마라의 향기가 너무 좋네요. 물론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마라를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접근하기 힘든 제품인 것 같습니다. 또 3,800원이라는 가격대가 조금 있거든요. 진짜 맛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일단은 마라크림 파스타인데 생각보다 좀 국물이 많은 편이에요. 면은 파스타면이고요. 파스타면이라서 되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굉장히 뜨겁습니다. 마라는 향은 되게 강한 편이지만 마라 자체의 그 얼얼함은 조금 약한 편입니다. 향에 비해서는 얼얼함이 되게 약한 편인 것 같아요.
이 고소하고 치즈한 크림 파스타의 맛에다가 살포시 이 마라 향을 얹어놨는데, 마라 향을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입문용으로도 별로 안 좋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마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호일 수밖에 없는 제품입니다. 그래도 가격 면에서는 조금 아쉬운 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3,800원치보다는 조금 안 되는 느낌? 뭐 후레이크에는 <clears throat> 진짜 목이버섯 진짜 완전 조자리 내놓은 거랑 그다음 뭐 콩고기 뭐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안에 이 마라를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시큼한 향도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이 마라는 약간 좀 시큼한 마라 같거든요. 혀를 치는 그런 감각도 있긴 한데 기존에 생각하시는 마라보다는 확실히 조금 덜한 편이긴 합니다. 그래도 마라 제품이 되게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는 되게 되게 맛있는 거에 속한 것 같아요. 크림이 이렇게 가득한 거에 마라 향이 섞으니까 뭐 생각보다 나쁘진 않네요. 근데 기본적으로 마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먹으셔야지 만족할 만한 상품인 것 같거든요.
보기에는 목이버섯에는 약간 조금 인위적인 맛이 살짝 나는 것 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CU에서 나온 마라크림파스타 한번 먹어봤습니다. 마라 플러스 크림 파스타인데 생각보다 둘의 조합이 마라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좋아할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마라랑 크림 중에 뭐가 주냐면 마라가 주고요. 그리고 약간 시큼한 마라 맛이 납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고소하고 크림한 소스가 붙으니까 이것도 나름대로 되게 맛있네요. 지금도 입안에 혀를 치고 있는 얼얼한 맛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가격 면에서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고요. 마라 먹으러 그냥 밖으로 나가갖고 사 먹는 게 확실히 맛으로서는 가성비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생각보다 마라 이렇게 1인으로 하고 요즘 마라집 보면 되게 싸거든요. 마라를 사 먹으러 가서 느껴볼 수 없는 조합이긴 하거든요. 궁금하시면 한번 먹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